안녕하십니까. 재테크하는 직장인 킹쿠르즈입니다. 오늘은 오포자이 디오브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하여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포자이 디오브 삼, 사 블럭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입공일 기준으로는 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입니다. 그 전에 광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이 주어집니다. 일 순위 자격, 자격으로는 세대주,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며 세대원은 불가능합니다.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 청약이 가능하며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 당첨 이력이 없는 자여야 됩니다. 또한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이 년 이상이어야 됩니다. 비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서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칠십오 퍼센트 가점제, 이십오 퍼센트 추첨제의 물량이 갖고 있고 팔 호 초과 대형평수에서는 삼십 퍼센트 가점제, 칠십 퍼센트 추첨제의 물량이 있습니다. 당첨을 원하시는 분들은 팔 호 초과 이하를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겠죠. 아까 말씀대로, 말씀드린 대로 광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 백 퍼센트입니다. 어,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되어서 어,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. 하지만 재당첨 제한 칠 년이 적용되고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지만 삼 년이 넘어가는 경우 삼 년까지만 전매 제한이, 가-, 전매 제한이 됩니다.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중도금 대출이 되고 십 퍼센트는 잔압하셔야 됩니다. 잔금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루어지고 중도금 이자 후불제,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이 삼 블럭은 당첨자 발표일이 유월 십일, 사 블럭은 당평, 당첨자 발표일 유월 구일입니다. 그러므로 삼 블럭, 사 블럭 모두 청약이 가능하죠. 되는 거 하나 하시기 위해서는 청약 모두 다 넣으시기 바랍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십사 년 이월입니다. 삼 블럭의 사업 개요를 보시면 삼 블럭은 사백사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어, 용적률, 건폐율 모두 괜찮습니다. 사 블럭의 가-, 경우에는 사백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바로 붙어 있습니다. 어, 입주 환경을 보시면, 어, 이, 이쪽에 이 태전지구 밑에 고잔, 고산지구에 형성되어 있는 오포자이 디오브로서 어, 깔-, 깔끔한 택지지구입니다. 이쪽으로선 해가지고 이 사십삼 호 국도를 타고 이 길을 따라 판교나 분당으로의 접근이 가능합니다. 십, 이십 분대면은 접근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판교 생활권이나 분당 생활권 또는 파-, 그쪽에 판교 쪽에 직장 있으신 분에게는 십오억이 넘어가는 판교의 아파트를 구할 수 없는 분이라면 대체 상품으로서는 수요가 있을 거라고 예상되어집니다. 단지 배치도를 보시겠습니다. 음, 초등학교도 있고 여기 이렇게 고산천이라고 흐르네요. 그리고 근린공원도 계획되어져 있고 음, 입지가 구성이, 단지 구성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어, 저기 보시면 초등학교가 있는 곳이 사 블럭, 이, 이 좌측이 삼 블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앞쪽에 있는 고산천을 끼고 있는 동들이 아주 로얄동으로서 좋을 것 같네요. 사 블럭의 앞에 동이 가장 최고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위에 있는 층들이 펜트 테라스 하우스들입니다. 씨 삼 블럭의 단지 배치도, 사 블럭의 단지 배치도입니다. 여긴 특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어떤 특화 설계냐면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테라스를 꾸며져 있는데 이게 모두 주어지는 건 아니고 저층부로 주어집니다. 이렇게 저층에 있고 고층에는 없습니다. 이 타입별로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픈 발코니, 포켓 테라스 이렇게 일부 세대로 표시가 되어 있죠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집니다. 여기는 있지만 이 위층은 없으니까요. 랜덤입니다. 스카이 라운지가 형성되어 있죠. 이제 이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평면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육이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어, 포베이 판상형의 아주 유려한 구조를 갖고 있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곳 없는 곳이 구, 구분되어 있습니다. 육이 비 타입의 경우도 괜찮은 평면도를 갖고 있고요. 테라스가 있고 없고 하겠죠. 육구 에이 타입입니다. 이것은 한, 한 이십팔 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포베이 판상형 드레스룸, 드레스룸, 다용도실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오픈 발코니 저층만 있겠죠. 육구 비 타입, 칠사 에이 타입, 칠사 에이 타입부터는 알파룸이 주어집니다. 베타룸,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고요. 역시 자이는 평면도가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칠사 비 타입의 경우에는 테라스가 두 가지를 주어지네요. 와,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칠사 씨 타입, 칠사 씨 타입의 경우도 포베이 판상형, 뭐 평면도는 뭐 아주 나무랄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칠사 디 원 타입, 포베이 판상형이고 이렇게 드레스룸, 이쪽에도 주방 옆으로도 이렇게 작은 공간이 주어졌네요. 안방이 굉장히 긴 걸 알 수 있습니다. 칠사 디 투 타입, 여기는 그냥 광활하네요. 볼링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팔십이 에이 타입 역시 좋은 평면도를 갖고 있습니다. 삼십삼 평 정도 되어질 것 같습니다. 방 네 개, 뭐 방 다섯 개라도 봐도 되겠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팔십이 비 타입의 경우도 포베이 판상형 알파룸 아주 좋은 평면도를 갖고 있습니다. 오픈 발코니를 선택해서 저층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팔십이 씨 타입, 포베이 판상형, 팔십사 타입, 팔십사 에이 타입, 테라스, 팔십사 비 타입, 테라스, 테라스, 방 네 개, 팔십사 씨 타입, 팔십사 씨 타입만 드레스룸이 살짝 세모난 형태를 갖고 있지만 뭐 좋은 평면도를, 평면도로 보여집니다. 팔십사 디 원 타입, 다 포베 판상형, 이쪽에 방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그 주방이 조금 작아지는 경향이 있겠습니다. 팔십사 디 투 타입, 음, 이쪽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뭐 괜찮은 평면도를 갖고 있습니다. 구, 이제부터 구형 대형 타입으로 구십이 에이 타입으로 넘어갑니다. 포베이 판상형 방 네 개, 구십이 비 타입 역시 포베이 판상형의 방 네 개, 구십이 씨 타입도 포베이 판상형의 방 세 개. 이렇게 나눠서 여기는 뭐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사 타입부터 엄청나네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베이, 백사 비 타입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베이, 백사 씨 타입. 아, 이거는 뭐 거의 테라스가 운동장 수준이어서 두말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. 백사 디 타입 더 좋겠죠. 이게 두 개의 평면도를 한 집으로 쓰는 겁니다. 이 밑에 뭐 팔십사 에이 타입이나 그런 게 있겠죠. 백사 이 타입, 이것도 두 개의 평면, 두 개의 단지가 두 개의 집을 하나로 쓰는 겁니다. 삼 블럭의 이 커뮤니티 하우, 커뮤니티 라운지입니다. 키즈 수영장이 있는 게 좋죠. 이 태전지구, 고산지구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다 수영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들 키우는 부모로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사 블럭에는 이렇게 골프장, 사우나, 피트니스 다 있네요. 음, 커뮤니티를 공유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헬스장이 없는 걸로 봐서는 삼 블럭, 사 블럭 서로 커뮤니티가 공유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분양 일정으로는 어, 오월 삼십일일 특별공급, 유월 일일, 이일 일 순위 접수, 유월 삼일 이 순위 접수인데 유월 이 순위 접수까지는 넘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당첨자 발표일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두 개 다 청약이 가능합니다. 두 개 다 쓰셔야겠죠. 공급 금액으로는 팔십사 에이타입 기준 사억 팔천, 사억 칠천, 팔십사 씨 사억 육천, D 사억 팔천에다가 팔십사, 팔십사 타입의 경우 어, 발코니 확장비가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. 그렇게 되면은, 어, 최종 팔십사, 삼십사 평, 팔십사 타입의 경우에는 한 오억 초반 정도를 형성하고 있겠죠, 가격이. 어, 근데 여기서 호갱노노를 한번 살펴보시면, 음, 이거를 쭉쭉 가격을 늘려서 보겠습니다. 이쪽이 고산 삼, 삼 블럭, 사 블럭에 분양을 하는 것이고, 어, 지금 태선지구에 이미 입주한 아파트를 힐스테이트 태전 이 차 십 블럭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. 이곳에 지금 삼십사 평 기준으로는 칠억 팔천이 실거래가 됐고, 지금 호가로는 팔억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음, 근데 지금 오포자이 디오브가 오억 초반에 분양을 하게 되니, 어, 거의 안전마진이 삼억 정도는 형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거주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으니, 어, 오억 정도의 전세가 나갈 경우, 어, 거의 뭐 투자금이 들지 않을 수도 있겠죠. 음, 그래서 다시 한번 넘어가시면 쭉쭉 다시 줄이고 이쪽에 그래서 결론입니다. 청약은 언제나 옳다. 힐스테이트 태전과 비교하여 국평 기준 삼억 저렴, 오 년 더 신축입니다. 안전마진 삼억이 기본 베이스인데 이제 신축이 되고 입주했을 때 삼억 이상 차이가 나겠죠. 음, 분당 판교의 직장인인 고소득자분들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댓글 공감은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감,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